예를 들어서 구글은 우루과이에 물리적인 시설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루과이 사람들은 구글의 서비스를 사용하고 구글의 컨텐츠를 소모를 하죠. 현재 세법으로는 구글의 본사가 우루과이에 없기 때문에 우루과이는 구글에 과세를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저자의 의견은 우루과이도 구글에 과세를 할 수 있는 근거를, 기준을 만들어야 한다는 게 저자의 의견이죠. 왜냐하면은 결국 우루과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구글의 컨텐츠, 유튜브 이런 것들 때문에 거기서 데이터가 발생하고 그런 데이터들로 구글의 인공지능을 학습하고 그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구글은 돈을 벌죠. 그래서 과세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석유 기업들이 채굴하는 국가에 세금을 내죠. 그것처럼 데이터를 채굴하는 기업들도 그 채굴하는 국가에 세금을 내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정확하게 무엇에 세금을 부과해야 되는지 아직 불분명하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아무도. 예를 들어서 우루과이 시민이 틱톡을 통해서 백만 개의 고양이 영상을 업로드했다고, 공유했다고 가정해봅시다. 틱톡은 고양이 영상 중에 어떤 것에도 이용자에게 요금을 청구하거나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틱톡은 그 동영상으로 에이아이를 학습하고 그 에이아이를 남아공에 팔았다면 여기에 대해서 그 금액에 대해서 우루과이의 몫을 어떻게 계산해야겠냐는 거죠. 고양이 영상 자체에 세금을 부과해야 할까요? 그런 기준이 아직 부족하다는 겁니다. 상황은 이것보다 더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틱톡이 우루과이의 한 정치인이 당선되도록 알고리즘을 조정했다고 해보죠. 덕분에 어떤 총리가 당선이 되었고 그 대가로 디지털 과세라는 것, 틱톡이 우루과이에서 채굴하는 디지털에 대한 과세를 이 총리가 그 법을 통과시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뇌물일까요? 틱톡과 그 총리는 단 일 달러도 주고받지 않았습니다. 이런 거래가 많아질수록 화폐 경제가 위축된다는 게 저자의 말입니다. 이런 거죠. 어떤 개인이나 법인이, 기업이 은행에 돈이 없어도 거대한 데이터 정보를 소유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그 나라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일 수 있다는 거죠. 데이터가 즉 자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화폐 자본주의, 주주우선 자본주의 이런 것들이 있죠. 이제는 앞으로 데이터 자본주의가 올 수도 있다는 게 저자의 의견이겠죠. 만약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조세 제도가 더 복잡해질 겁니다. 이 세금의 목적은 부를 재분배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정보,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고 페이스북에 글을 업로드하고 이런 정보 거래에서 돈이 오가지 않는다면은 부는 재분배되지 않을 겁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데이터를 소유한 빅테크들만 돈을 벌게 되겠죠. 저는 그래도 투자자니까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떤 기업이 유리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는데요. 만약에 이 데이터 자본주의가 오고 데이터를 가진 기업들이 모든 부를 독식하는 그런 구조가 된다면은 이 빅테크 기업들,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엄청나게 유리할 겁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을 언제까지 정부가 지켜볼지는 아직 모른다는 거죠. 불확실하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미래의 이런 가능성들을 생각을 해놓고 투자를 집행을 해야겠죠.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결정되지 않았습니다.